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 장에 이어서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도 그 유대인들의 한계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장인데요. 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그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 성령이 임했고 이 사람들이 그 땅끝까지 증인이 돼야 되는 측면에서 보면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일인데, 오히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무할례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밥을 먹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한계였습니다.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어, 계속해서 이 유대인들의 선민의식, 그리고 그 유대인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리고 이 무할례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에서 배제된다. 이런 생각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성령을 받았지만 이 복음 증거에 있어서 좀 걸림돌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에 대해서 이제 베드로가 쭉, 어, 그 자기가 겪었던 상황들을 설명하면서 결국은 이 사람들도 어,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그 말을 듣고 잠잠한 하나님께 영광은 돌리지만, 하나님께 영광은 돌리지만 그들의 인식이 변화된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생명을 해결해 주셨다 이 정도였지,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방인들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구 절부터 보면 또 하나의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는데, 아, 이 스데반의 일로 이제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어지는데, 흩어져서 십구 절에 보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흩어져서 이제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할 줄로 알았는데, 또 하나님이 그런 목적으로 이 스데반, 어, 어, 이 스데반을 통한 이런 환란이 일어나게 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흩어져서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 이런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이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주 예수를 선포했다. 그런데 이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라는 것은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인데 이제 예수를 믿고 개종한 사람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고, 그 이방인이었다가 개종한 사람들이 헬라인에게 말씀을 전하는 이런 모습들이 어, 십일 장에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예, 이게 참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그죠? 그 성령이 임했지만 결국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인식이, 인식의 틀이 깨어지지 않음으로써 굉장히 크게 보면, 큰 안목에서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걸림돌이 되고 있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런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어, 바나바와 바, 어, 사울이 에, 파송되어져서 결국은 어, 이 안디옥 교회를 섬기게 되어집니다. 그 교회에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 이제 일 년 동안 그곳에서 이제 제자들을 가르치고 무리를 가르치고 하면서 교회가 이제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어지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중심이 아니라 이 이방인들이 세운 안디옥 교회가 중심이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이십칠 절부터 보면 전체, 어, 어, 전천하에 이제 큰 흉년이 들게 되는데, 그때에, 어, 이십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각각 그 힘들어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보다 예루살렘 교회가 더 어려웠고요. 그때 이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이 예루살렘 교회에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어떤 면에서 전세가 역전되어지고 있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을 보시면 전반부는 유대인들, 베드로 이런 사람들이 어떤 주축이 되어져서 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힘쓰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이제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사도 바울과 안디옥 교회로 바뀌어지게 되어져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가장 큰 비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에 빠져 있었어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방인들과 이렇게 교류하는 것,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어, 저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이런 유사한 형태들을 봅니다. 성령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교회 중심주의를 벗어나지 못하고 대형 교회화를 추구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인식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일에 오히려 그런 것들이 걸림돌이 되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확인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식의 틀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하고 우리는 말씀 앞에서 이런 것들을 깨트려가면서 정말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일에 같이 이렇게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